현재 코로나 바이러스가 국내에도 퍼지기 시작하면서 외출할 때나 활동 중에 항상 마스크를 쓰는 것이 생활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자신이 사용하는 마스크가 확실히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모르고 사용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지금부터 안전한 마스크 고르는 방법과 정확한 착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경우 사람과 사람이 접근하여 호흡기나 접촉으로 감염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외출 시 마스크는 필수로 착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국내의 수많은 종류의 마스크들은 기능이나 효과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감염 방지에 도움이 되는 마스크인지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현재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바이러스를 예방할 수 있는 마스크는 식약처의 허가를 받은 보건용 마스크 KF80, KF94, KF99가 있습니다. 이 세 종류는 입자를 차단하는 성능에 따라 제품이 구별됩니다. KF는 코리아 필터의 줄임말로 먼지를 차단하는 기능을 인증한 제품을 의미하며 뒤쪽의 숫자는 미세 입자 차단율을 의미합니다. KF80의 경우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로 미세 입자 80%를 차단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더욱 많은 입자를 거를 수 있어 효과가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호흡곤란 증세를 겪고 있다면 고성능 마스크는 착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KF99와 같이 숫자가 큰 마스크는 먼지 차단율이 매우 높지만 그에 비례해서 호흡을 위한 마스크 구멍이 더 미세하기 때문에 사용 시 호흡에 불편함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호흡 곤란 증상이 있는 환자의 경우 KF80 마스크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동일한 성능의 의료용 마스크 N95 또한 감염 예방에 효과가 있는 마스크입니다. 과거 메르스 유행 당시 사용했던 N95 마스크는 일반적으로 의료진이 사용하는 의료용 마스크로 먼지 차단율 95%를 의미하며 KF94와 유사한 수준으로 매우 높은 차단율을 가졌습니다. 설명한 것 이외의 마스크 구매 시에는 상품에 적힌 미세입자 차단율을 확인하고 80% 이상 수준을 구매하는 것이 직접적인 감염 예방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감염 예방에 도움이 되지 않는 마스크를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많은 사람들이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하는 면 마스크의 경우 감염자의 분비물이 직접 얼굴이나 호흡기에 닿지 않게 하는 효과 정도만 있고, 미세 입자의 경우 면 섬유를 그대로 통과하게 되어 바이러스를 예방하는 데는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 외에도 현재 중국에서 마스크 부족 현상으로 미처 구입하지 못한 사람들이 물통과 휴지, 생리대, 심지어 과일 껍질 등으로 직접 만든 조악한 마스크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마스크들은 먼지 차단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므로 감염 방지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좋은 마스크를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스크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마스크를 정확하게 착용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로 마스크 날개를 펼친 후 양쪽 날개 끝을 오므립니다. 그리고 고정심 부분을 위로 하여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줍니다. 머리끈은 귀에 걸어 위치를 고정합니다. 그리고 양 손가락으로 코편이 코에 밀착되도록 눌러줍니다. 마지막으로 얼굴과 마스크 사이에 공기 누설을 체크하면서 마스크를 정확히 밀착하면 착용이 완료됩니다. 주의할 점으로 일회용 마스크를 사용할 경우 한번 착용했던 마스크는 재사용했을 때 차단 효과가 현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새로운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스크 착용 전에는 항상 손을 먼저 깨끗하게 씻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마스크 겉면에는 먼지나 바이러스 등이 묻어있을 수 있으므로 착용 이후에는 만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것처럼 마스크를 정확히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바이러스의 감염을 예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촌철살인이었습니다.